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김치, 김치, 김치 드링크. 김치, 김치, 김치 드링크. 마셔보자, 마셔보자, 김치 드링크. 안녕하세요, 주방이에요. 오늘은 되게 되게 오랜만에 집에서 찍는 영상인데요. 오늘 찍을 영상은요, 리뷰 영상입니다. 제가 김치 에너지 드링크라는 음료수를 구매를 해봤는데요. 제가 그 음료수를 구매하게 된 이유가 한 기사를 봤거든요. 김치 에너지로 호랑이 기운 충전하세요. 엠지세대 홀린 인싸템 화제 라는 기사를 읽었는데 다 저만 빼고 다 막 재밌는 걸 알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나마 인싸가 되고 싶어서 노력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그럼 지금부터 음료수 리뷰를 해볼까요? 오, 상자가 되게 무거워요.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칼로 조심조심 뜯어볼게요. 이야. 과연, 과연, 아! 엄청 많이 들었어. 짜잔! 몇 개나 들었냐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나 있네요. <laughs> 지금 홈페이지에서 원 플러스 원이 진행되고 있어서 다섯 개를 샀더니 다섯 개를 더 보내주셨어요. 으, 안 그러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살짝 고민되는 게 고카페인 함유라고 써있는데요. 제가 카페인을 마시면 잠을 못 잡니다. 하나 먹으면 새벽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아침 열 시에 자겠네요. 띠로링. 그리고 또 두려운 게 이 김치 음료수에 김치라도 막 씹히면은 정말 우울할 것 같거든요. 제발 그런 일은 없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용기가 용기가 필요해요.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. 할 수 있다! 탄산음료였구나. 아하. 끝없이 나오네. 다행히도 김치 같은 건더기는 보이지 않습니다. 예! 그럼 지금부터 진짜 마셔보도록 할게요. 할 수 있다!
딸기 맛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밍밍한 미에로 화이바 맛? 먹을만은 해요. 먹을만은 한데 무슨 맛인지 표현을 못하겠네. <laughs> 다시 한번. 제가 여러분들이랑 마시려고 컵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. 제가 먹던 음료수는 제 컵에 따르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는 새 음료수를 까드리겠습니다. 다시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. 자, 여러분 거입니다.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네. 짠! 그러면 약간 반말 모드로 친구처럼 대화하는 그런 연출 한번 해볼까요? 그래서 너 우리 과에 들어올 거야? 어, 과에 한 자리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무나 껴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니까. 음. 그래서 나도 얘기를 한번 드려봐야 되는 문제라서 진짜 할 의향이 있다면 나한테 연락을 해줘. 마셔 마셔. 음, 마셔 마셔. 괜찮아. 맛이 어때? 괜찮지? 음, 그래. 갈 때 많이 가져가. 음. 그리고 다 가져가도 되니까 음, 많이 가져가. 요즘 많이 피로해 보이더라고 너가. 그래서 카페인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. 많이 가져가. 응. 아, 그럴까? 아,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. 집에 수박이 있다고? 응. 그럼 갖고 와. 한번 넣어서 먹어보자. 그치? 화채 느낌 날 것 같지? 한번 화채 한번 만들어봐. 그래, 화채 한번 만들어보자. 먹기 싫어서 장난치는 게 아니야. 음. <coughs> 짠. 그러면 마지막 결론을 내볼까요? 일단 맛은 정말 괜찮았어요. 음, 맛은 맛있었고 미에로 화이바 탄산음료 같은 맛이 났고, 하지만 두 번 다시 사 먹을 만큼의 맛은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시면 어떡하지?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것은 여기 먹는 부분, 입 주위 부분이 살짝 오염이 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위생적으로 좀 보기가 그랬네요.
일단 여덟 캔이 남았는데요. 주변에 이거 음료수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께 나눔을 해야겠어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다음 주에도 만나요. 안녕! 짠! 여러분 저 간 줄 알았죠? <laughs> 마지막 보너스 영상인데요. 음, 동생이 저를 위해서 이런 귀여운 젤리를 사다 줬어요. 마지막으로 이 젤리를 먹으면서 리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칼은 조심조심 사용하도록 할게요. 과연 어떻게 들어있을까요? 우와! <laughs> 어, 낱개로 포장이 돼 있네요, 여러분. 쏟아볼게요. 완전 설렌다. 약간 십 원짜리 크기로 낱개 포장이 돼 있어요. 짜잔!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이런 게 맛없을 리가 없지. 우리 막 필리핀 여행 가면 드라이 건조망고 사오잖아요. 딱 건조망고 먹는 식감이 나네요. 양! 음, 너무 맛있어. 마지막으로 한 개 더. 기분이 좋아지는 맛이군. 망고가 얼마나 들었길래 망고 맛이 많이 나지? 삼 퍼센트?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주에 잊지 말고 만나요. 그럼 안녕! 안녕!